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뒤에 이제 시조 하나 남았죠. 이화우 흩뿌릴제. 자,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꿈에 다니는 길이 하고 이미 오마 학원을 두 시조를 했었잖아요. 그 두 시조에 관련된 이제 엮어서 두 개를 같이 보는 문제 하나 빼먹었기 때문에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화우 어, 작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가 나의 공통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러분들 페이지는 어, 사십칠 페이지를 펼치시고 보면 됩니다. 저기 보시면은 자, 가는 뭐겠어요? 가는 우리가 꿈에 다니는 길이었고 나는 뭐였어요? 바로 님이 오마 학원을 이제 사서시조였죠. 자, 가장 적절한 것은 청각적인 심상을 활용하여 애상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자, 청각적인 심상 사용했나요? 가에서 뭔가 청각적인 거 뭐 그런 거 없죠. 자, 나에서는 뭐 굳이 찾자면 어 있네. 나에서는 어때요? 음성 상징어 중에서도 우리가 의성어를 사용한 부분이 있었죠. 워렁충청에서 우당탕탕 이런 거 있었죠. 그런 거에 따른 음성 상징어를 드러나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가에서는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제 나에서는 우리가 이제 워렁충창에서 찾을 수 있더라. 근데 이걸 통해서 애상적인 분위기, 애상적인 분위기가 뭐예요? 굉장히 슬, 애자가 슬플 애자잖아요. 그러니까 슬픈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 건 아니죠. 재밌고 우스꽝스럽게 표현하고 있죠. 과장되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해학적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겠죠. 자, 이 번을 볼게요. 답은 이제 이 번이 되고 이 번을 볼게요. 자, 과장된 표현을 통해서 시적 상황에 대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그렇지. 과장된 표현 드러나고 있죠. 얼마나 보고 싶은지 막 우당탕탕 뛰어간다고 했잖아요. 중문을 가서 대문을 나가서 지방을 뛰어가서 뭐 우당탕탕 워렁충창 청방 지방 지방 청창 막 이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과장된 표현을 통해서 특히 어느 부분이었어요? 바로 그렇게 뛰어가는 부분이 바로 중장에서의 표현이었죠. 중장에서의 그런 과장된 표현을 통해서 시적 상황에 대한 화자의 정서 굉장히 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리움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 이제 가에서는 어느 부분이죠? 나에서는 이제 방금 찾았고 가에서는 꿈에 다니는 길이에서는 바로 꿈속의 길에 어떤 자취, 흔적이 남는다면 뭐가 다를 것이다. 내가 얼마나 자주 갔는데 꿈속이어도 지금 꿈에 있는 그 길이 돌길이어도 돌길도 다 달아버릴 것이다. 달아버릴 것이다. 라고 해서 과장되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성도라도 다를 것이라는 부분에서 이제 과장된 표현이구나 라고 알 수 있고, 나에서는 이제 임을 만나러 지금 와당탕탕 달려가는 모습에서 이제 과장된 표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둘 다 이제 과장된 표현을 통해서 이제 시적 화자의 그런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니까 맞는 답이 되겠죠. 삼 번을 볼까요? 시적 대상에 화자의 감정을 이입해서 감정을 이입한 부분 드러나 있나요? 자, 이 시조에서는 감정이입 부분은 드러나 있지 않죠. 둘 다 아니에요. 자, 자조적인 어조를 통해서 과거 행동에 대한 화자의 자책감을 드러내고 있다. 자, 자조적인 어조는 스스로 비웃는 거예요. 하, 내가 뭐 그렇지 뭐, 뭐. 아, 자, 썼죠. 뭐, 내가 그런 거지 뭐. 이런 식의 어조가 자조적인 어조인데 스스로 막 비웃는 거. 이제 그런 건 나타나 있지 않죠. 가에서는 일단 이제 꿈에 다니는 길에 아, 자취라도 남는다면 막 이렇게 그리운 마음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뭐 자조적 뭐 이런 거 없고, 특히 이제 나에서는 뭐 굳이 찾자면 맨 마지막 종장 부분에서 아우, 내가 임인 줄 알고 뛰쳐나갔는데 주출이 삼대였잖아. 아, 너무 부끄럽다. 아, 밤이니까 망정이지 낮이었으면 아, 남을 웃길 뻔했구나 라는 부분이 있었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아, 웃길 뻔했다 라고 이제 뭐 부끄러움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자책감, 아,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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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후회하고 있고 막 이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역시 화자의 자책감 이런 거를 드러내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거기서는 이제 부끄러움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자, 오 번 볼까요? 역설적인 표현. 자, 역설적인 표현이 뭐예요? 표현이 서로 겉으로 드러난 표현이 서로 반대되는 어, 모순된 표현을 역설적 표현이라고 하죠. 즐거운 슬픔 이런 거, 이런 거. 그 안에 이제 진리가 담겨져 있으면 역설적인 표현이라고 했죠. 근데 겉으로 드러난 표현이 서로 어, 반대된 표현, 즐거운 뭐 어, 슬픔 뭐 이런 거 없잖아요. 뭐 슬픔, 어, 뭐 어, 괴로운 기쁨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역사적인 표현 둘 다 드러나 있지 않고 뭐 화제 극복 의지 뭐 이런 것도 나타나 있지 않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답은 몇 번? 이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 이제 사십구 페이지를 펼치고 우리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사십구 페이지 펼치면 나오죠? 자, 이화우 흩뿌릴제 우리가 이제 시조를 봅시다. 자, 이 시조는요, 평시조고요. 누가 지었냐라는 게 중요해요. 누가 지었을까요? 바로 계랑이라고 하는 기녀가 지었어요. 자, 그러니까 기녀가 지었으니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뭔가 사랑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겠죠. 우리가 자주 나오는 이제 기녀 같은 경우에 이름을 보시면 이제 황진이라든가, 황진이라든가 뭐 아니면 이제 홍랑, 홍랑이라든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제 계랑, 그리고 또 나오, 자주 나오는 분 보시면 이제 한우라는 이제 그런, 어, 시인들이 나와요. 그래서 기녀시조 중에 좀 자주 나오는 분들. 그래서 이 분들이 이제 작가로 뒤에 밑에 이렇게 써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아, 기녀가 작가구나. 그럼 뭔가 임에 대한 사랑을 아, 노래하겠구나. 이렇게 힌트를 얻고 이제 시조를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계랑이라고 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어, 그 뭐지? 어, 기녀는 바로 이제 부안의 기녀였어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부안에서, 어, 사시던 부안의 기녀였고요. 저 보시면 이제 방금 우리가 이제 이제 배우게 될 이제 이화우 흩뿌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희경이라고 하는, 어, 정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희경이라고 하는 정인을 있었는데 이 정인과 이제 즐겁게 잘 있다가, 어, 이제 헤어지게 됐었죠. 그래서 여기 나오죠. 어, 임진왜란이 일어나던 해인 천오백구십이 년 의병을 일으키면서 싸우다가 서울로 돌아가서 한동안 계랑을 만나지 못해서 이때 헤어졌죠. 그러니까 이때 헤어지면서 계랑이 멀리 떠나는 바로 유희경을 이제 마중을 하면서 지은 시조가 바로 이제 우리가 배우는 이화우 흩뿌릴제 뭐 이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어, 이화우 흩뿌릴제 헤어졌다. 그러니까 자신의 정인이 유희경과 헤어지면서 불렀던 지금 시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짓고 했는데 결국에 유희경의 사랑을 받았지만 유희경이 서울로 어, 갔었죠. 어, 헤어지고 나서 아무런 소식이 없자 계랑이 이 노래를 짓고 결국에 자기를 짓고 이제 그리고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했다고 하는 이제 기녀의 어, 시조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계랑이라는 어, 기녀가 이제 이런 시적 상황 속에서 아, 이 시조를 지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겠죠? 자, 우리가 이제 이화우 흩뿌릴제 했을 때 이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전에 시조에서 한번 했어요. 언제 했냐? 바로 이화의 월백하고 했어요. 근데 아무도 기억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화의 월백하고에서 했다고요. 자, 거기에서 이화가 바로 뭐였습니까? 이화우 흩뿌릴제 울며 잡교 이별하니, 아까 정인과 헤어질 때 계랑이 불렀다고 했죠. 이화, 이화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화여자대학교 아시죠? 이화. 자, 이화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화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이게 한자가 잘못 나와 있네요. 지금 보니까 한자가 <laughs> 왜 이래, 왜 이, 이 이자로 이렇게 되지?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 이 이가 아니고 이제 배꽃에 해당되는 한자 요게 되겠죠. 한자가 잘못 적혀져 있네요. 그래서 이화 우 할 때 요 요거 요 요게 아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이화 있죠? 배꽃, 배나무의 꽃을 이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꽃이에요. 그래서 이 꽃은 언제 아, 하나요? 우리가 피나요? 바로 보시면 이제 봄에 피죠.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봄에 어, 피는 꽃이에요. 그래서 이걸 왜 얘기했냐? 이화우라고 하는 걸 보니까 아, 계절이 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계절이 봄이구나 라는 것, 그래서 이화라는 것을 봤을 때 계절이 봄이구나 라는 것. 자, 이화우. 자, 우가 바로 뭐예요? 비우자거든요. 비. 그러니까 꽃이 비처럼 내리는 거야. 뭐가? 바로 배꽃이 비처럼 내리는 거야. 이 우가 비우자거든요. 자, 그러면 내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고 있으니까 내린 거 위에서 내리고 있다 비가. 그럼 이건 무슨 이미지겠어요? 바로 하강의 이미지가 드러나 있다. 아시겠죠? 이화우, 그러니까 배꽃이 비 내리듯이 후루루룩 내리고 있을 때, 흩뿌리면서 지나가고 있을 때 나는 님과 울며 잡고 이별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시적 화자의 상황이 지금 뭡니까? 이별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울면서 잡고 있었다라는 걸 봤을 때 원치 않는 이별이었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울며 잡고 이별을 했어요. 언제? 봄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중장에서 추풍 낙엽에 저도 날 생각하는가. 시간이 흘렀다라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추풍 낙엽, 추자가 겨, 바로 이제 가을 추자예요. 가을 추, 풍, 풍은 바람 풍자입니다. 낙은 떨어진다라는 거야. 엽은 이제 그 잎이 되겠죠. 잎이 떨어지는 걸 낙엽이라고 하죠. 자, 여기 보시면 가을바람에 떨어지는 거잖아요. 잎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가을이라고 하는 추라는 단서를 통해서 가, 계절이 언제라는 거예요? 바로 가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아, 봄에서 가을로 시간이 흘렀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낙엽이라고 했으니까 역시 이것도 떨어지는 잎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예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하강적 이미지가 나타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추풍 낙엽에 이게 가을바람에 지금 잎이 떨어지고 있을 때 저도 널 생각하는가? 저는 누구겠어요? 바로 내가 그토록 어, 기다리고 있는 내가 사랑하는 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저는 바로 임이 되겠죠. 임도 나를 생각을 할까? 해서 이제 그리움의 정서가 드러나 있죠. 나는 생각하는데 넌 나를 생각하니? 이런 거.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종장에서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놈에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천리의 외로운 꿈. 자, 천리라고 했으니까 천리가 진짜로 이제 임과 헤어진 그 거리를 측정을 해보니까 천리나 떨어져 있더라. 자, 이런 게 아니겠죠. 우리가 이제 오랜만에 만나면 친구를 뭐라고 합니까? 아, 너 오랜만인데 백만 년 만에 만났다, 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진짜로 백만 년 만에 만났어요? 여러분 외계인이에요? 뭐 그런 거 아니죠? 이걸 봤을 때 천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만큼 오랜 시간이 떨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심리적인 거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심리적인, 심리적으로 그만큼 오래 우리가 떨어져 있었다. 천리나 떨어져 있었다. 백만 년이나 떨어져 있었다. 근데 그 동안에 어땠다고? 나는 굉장히 외롭다 하고 자신의 정서를 직접적으로 표출을 하고 있죠. 자신의 정서를 외롭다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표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로운데 그 안에서 꿈만 오락가락 하는구나. 자, 꿈을 꾸면서 계속 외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자, 그러면 이 꿈은 누구를 만나는 꿈을 꾸겠어요? 바로 내가 그토록 그리워하는 임을 만나는 꿈이 되겠죠? 그러니까 꿈은 바로 임과 만나는 꿈, 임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임에 대한 그 애절한 사랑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볼까요? 정리는 이제 평시조죠. 왜냐면 이제 초장, 중장, 종장 이거 글자 수도 이렇게 어느 정도 지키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평시조라고 볼 수 있고, 감상적이죠. 임에 대한 사랑, 애상적 슬프니까. 제재는 뭐겠어요? 임에 대한 이별과 그리움, 임에 대한 그리움을 담고 있죠. 특히 여기서는 시간의 흐름이 드러나 있었어요. 시간, 계절의 흐름. 처음에는 언제였어요? 이화우가 흩뿌릴제 이별을 했잖아요. 이별은 언제? 봄에 했어요. 왜? 배꽃은 봄에 피니까요. 그리고 나서 계속 기다리면서 시간을 기다리면서 오랜 시간 동안 그리워하고 있죠. 그 그리워하고 있는 시간은 언제요? 추풍 낙엽 가을 추자를 보니까 가을까지 기다리고 있구나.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이 드러나 있다. 그리고 정서적인 거리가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맨 마지막에 천리라고 해서 심리적인 거리감을 천리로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하강적 이미지가 드러나 있네요. 우리가 처음에 이화우라고 했죠. 우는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배꽃이 떨어진다. 우, 비처럼. 배꽃이 비처럼 떨어지는 거. 우, 비.
추풍, 가을바람에 잎이 떨어진다, 낙엽이라고 했죠. 전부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 하강적 이미지라고 했죠. 하강적 이미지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이제 부정적인 정서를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서는 어떤 부정적인 정서가 드러나 있나요? 임과 이별했으니까 얼마나 그립겠어요? 임과 이별했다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정서를 우리가 우 그리고 낙엽의 하강적 이미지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티엠아이이긴 하지만 그럼 긍정적인 정서를 드러낼 때는 반대로 어떤 이미지가 자주 사용이 되겠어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아래에서 위로 뭐 솟아올랐다, 일으켰다 라고 하는, 일어났다 라고 하는 보통 상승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겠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부분에 있는 여러분들 사십구 페이지 그 밑에 부분 문제 두 개 있죠? 그거 풀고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자, 이 글과 꿈에 다니는 길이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된 시어인 공통적으로 사용된 거 뭐니? 우리 꿈에 다니는 길에서도 역시 꿈에 다니는 길이에서 꿈이라는 거 있었죠? 그리고 이화우 흩뿌릴제 울며 자꾸 이별한 님, 결국에 맨 마지막에 천리의 외로운 꿈이라고 했었죠. 자, 거기에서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 왜냐면 이제 꿈에 다니는 길이도 임이 엄청나게 그리워서 꿈에서 만나고 싶다. 꿈에서라도 만나러 갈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 임을 그리워하니까 천리 끝에 외로운 꿈을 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꿈이라고 하는 것은 임에 대한 아주 간절한 그리움이 드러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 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화우는 임과 이별한 계절적인 배경을 드러내고 있다. 그렇죠. 이화는 뭐였어요? 배꽃이었죠. 배꽃은 봄에 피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임과 이별한 계절은 언제요? 봄이라고 하는 계절을 드러내고 있었죠. 자, 추풍 낙엽은 임, 화자와 임이 재회할 것임을 암시한다. 임과 결국에 만나지 못했죠. 우리가 이제 배경 이야기를 들었지만 결국에 헤어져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끝까지 절개를 지키고 이제 죽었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재회도 안 돼 있을 거 우리가 이제 배경 지식으로 들어도 재회도 안 됐고, 또 추풍 낙엽은 가을 동안 내가 가을이 될 때까지 너를 기다렸다라는 거죠. 이별 후에 시간이 이만큼 흘렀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지 뭐 다시 만날 것을 암시한다 뭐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삼 번을 볼까요? 저도 날 생각하는가? 에서는 뭐예요? 임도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라는 화자의 마음, 그게 드러나 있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천리는 뭐라고 했어요? 천리의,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노메 라고 했었죠. 그 천리라고 하는 것은 진짜로 재보니까 임과 나의 거리가 천리다 이런 게 아니고 임과 떨어져 있었던 굉장히 심리적인 거리, 그만큼 우리가 아, 헤어져 있다, 어, 보고 싶다, 백만 년 동안이나 헤어져 있잖아, 이런 애절한 자신의 그리움을 드러내고 있다.
외로운 꿈에서는 화자의 정서가 직접적으로 표출되어 있다. 어느 단어에서 찾을 수 있나요? 바로 외로운이라는 단어에서 아, 화자의 정서가 직접적으로 어, 표출이 되어 있다라고 찾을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화우 흩뿌릴제까지 우리가 어, 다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뒤에 이어서 이제 누항사 할 거예요. 누항사. 누항사는 좀 길어요. 기니까 선생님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할 테니까 그때그때 역시 뭐예요? 그때그때 정리 잘 해두자. 아시겠죠? 이제 누항사 기니까 이제 그때그때 정리를 잘 해둬서 나중에 시험 잘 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